예, 안녕하세요. 연어입니다. 예, 어저께 빨래방에서 푹 자고 집에서도 푹 자고 일찍 나왔어요. 지금 현재 열두 시 조금 넘었네요. 이제 여기서 아는 기사님들 만나서 밥부터 좀 먹고 일 시작하려고 합니다. 아, <laughs> 어, 찜질방, 어, 데미지 크네요. 아무튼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할 거고요. 우선 낮콜 골프장에서 나오는 거 예약콜 뜨면 일단 뭐 한 시나 한 시 반, 한 시 반 정도 거? 그때쯤 거 뜨는 걸로 바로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시간상으로 보면. 예. 밥 먹고 뭐하고 하는 시간이 있으니까. 그러면은, 어, 이제 밥 좀 먹고 오늘도 열심히 달려볼게요. 예. 오늘 콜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일단 기사님들은 많아요. 기사님들 많고. 예. 그러면은 콜 잡고 또, 아, 밥부터 좀 먹고 밥부터 좀 먹고 콜 잡게 되면 이제 영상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예, 아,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러면은 콜 잡고 이어가도록 할게요. 예, 연어입니다. 지금 두 시 오십 분이고요. 일단 세 시 예약콜 잡고 지금 여기 명품관에서 뜬 거거든요. 세 시 예약콜 잡았어요. 요거 남부터미널 가는 거. 어우, 되게 춥네요. 우선은 이제 여기 명품관 왔고요. 요 영상 키기 콜 몇 개 떴어요. 그리고 오늘은 많지는 않네요, 콜이. 일단은 제일 큰 거 본 거는 저기 논머리에서 하남 미사 가는 거 구만 원. 그거 하나 있었고, 그건 제가 콜 잡은 상태에서 못 잡았어요. 그거는 만약 안 잡았으면 그걸 갔을 것 같은데, 아무튼 요거 잡기 전에 또 상도동도 또 떴고 육만 원, 네, 등등등등 콜은 많이 떴네요. 네. 이제 여기 명-, 추우니까 여기 명품관 여기 로비에 앉아있다가, 예, 출발하면 될 거예요. 될 것 같고요. 이거 세 콜짜리니까 일단 요거 서초동 넘어가서 또 영상 이어가도록 예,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서초동 도착했고요. 어, 여기 되게 가까운 데 떨어졌어요. 강남역이랑. 이제 여기서 저는 강남역에 가가지고 저기로 갈 거예요. 일단 판교까지 내려가고요. 판교에서 어, 곤지암으로 수동 지피에스 맞춰놓고요. 뭐 다섯 시 반, 여섯 시쯤 예약콜 뜨는 거 잡고 이동할 생각이에요, 지금. 아, 그리고 여기 오는 거는 아직 금액이 확정은 안 됐어요. 요거는 아마 자정쯤? 이건 뭐야? 자정쯤 아마 금액 확정될 것 같고요. 아, 그러면은 일단은 콜포인트 좀 이동해서, 예. 어차피 지금 여기 강남에 있는다고 콜 받는 거 아니니까 저희 다섯 시 반 신사에서 마산 오만 원. 가격은 좋네요. 우선은 일단은 그래도 저는 어, 곤지암이나 삼동 쪽, 광주 쪽이나 용인 쪽에서 뜨는 것들, 예, 골프장 예약콜들 좀 보면서 어, 콜포인트 좀 이동해서, 그리고 어, 이동하거나 아니면 콜 잡게 되면, 예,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날씨가 많이 추워요. 많이. 이제 이게 겨울 시작이라서 더 추운 것도 있기는 한데, 어, 진짜 옷들 따뜻하게 입으시고, 내일도 춥대요. 그러니까 옷들 따뜻하게 입으시고요. 그러면은 저도 이동해서, 예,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 예, 연아입니다. 지금 여기 판교에서 어, 뭐야, 저기 곤지암 들어가려다가 그냥 여기 금천 시흥, 아니 금천이래. <laughs> 여기 판교 시흥동 있잖아요. 거기서 뜬 건데 가격을 잘 줬어요. 오만 삼천 원. 네, 요거 그냥 갈게요. 잠실 찍고 대치동 가는 건데, 대치동 갔다가 다시 판교 이쪽 내려와도 되니까 요거 넉넉히 잡고 한 오십 분 정도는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요거 빨리 갈게요. 요거 택시 타고 간다고 말씀드렸고요. 네, 지금 이쪽에 콜이 많아요. 시흥동 지금 여기 금토동 담백미라고 돼 있는데 있죠. 여기서 뜬 거거든요. 다. 아무튼 일단 여기 넘어갈게요. 네, 그럼 다시 대치동 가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아입니다. 지금 여기 대치동 도착했고요. 뭐야? 이건 뭐냐? 어, 출발지에서 대기를 한 이십 분? 한, 아, 한, 한, 얼추 한 삼십 분 했겠네요. 대기 한 삼십 분 해서 출발이 늦었어요. 그리고 오는 것도 길이 꽤 막혀가지고 거의 한 1시간 정도 걸린 것 같네요. 어, 손님이 대기비는 따로 넉넉히 주셨어요. 넉넉히. 매우 넉넉히 받았어요. 진짜 부담스러울 정도로 많이 주셔가지고, 아, 아무튼 <laughs> 그냥 얘기 말씀드릴게요. 오만 원짜리 하나 받았어요. 오만 원짜리 하나 대기비로. 깔끔하게 그냥 대기비 오만 원짜리 하나 <laughs> 주시더라고요. 미안합니다. 에, 저희 중요한 손님이니까 잘 좀 모셔다 주세요 이러면서 오만 원을 주시더라고요. 따로 또. 아무튼 여기 왔고, 이제 어디로 갈까요? 어, 지금 여기니까 어우 춥다.
대치역, 도곡역, 어, 수인분당선 타고 내려갈까요 다시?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올라오면서 보니까 길이 생각보다 많이 막혀요 지금. 네, 그러니까 일단은 가서 분당 쪽, 판교 쪽으로 한 번 더 치고 내려가서 거기서부터 움직여야 될 것 같고요. 네, 아무튼 네, 또 이동하거나 콜 잡게 되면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판교역이에요. 판교역에서 지하철 내리면서 그냥 바로 조서 잡았습니다. 어, 동천동 가고요. 삼만 원, 동천 삼만 원. 여기서 매우 잘 줬죠? 동천동 여기서 한 진짜 오래 걸려도 십오 분이면 가거든요, 동천동은. 네. 지금 고객님 통화하고 고객님들 지금 자리 정리하고 계시다니까요. 뭐 대기 없이 바로 출발할 것 같고요. 그러면은 여기 동천동 넘어가서, 네, 동천동, 아니, 동천동, 동천동 넘어가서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어입니다. 여기 동천동 도착했고요. 또 애매하게 대기 걸렸어요. 또 한 십 분. 그래서 그냥 그냥 대기 얘기도 안 했어요. 짜증나서. 아무튼 여기 지금 동천동 왔는데, 동천 자이 아파트 여기 앞에 식당이 되게 많아요. 여기인데 다 식당인데 지금 여기 기사님들 네 분 정도 계시네요. 아, 콜이 뜰지 안 뜰지는 모르겠는데 뜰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개인적으로 지금 가고 싶은 데는 여기에요. 이쪽에서 어디 갔냐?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여기 위에, 여기 국내동. 여기 국내동 이쪽 이쪽이 콜이 많거든요. 괜찮은 게 단가도 좋게 나오고. 그래서 일단 여기서 가는 버스가 있나 저도 모르겠어요. 저쪽 가는 거는. 그래서 일단은 좀 있어 보고요. 안 되겠다 싶으면은 네, 버스 타고 이동하는지 할게요. 근데 아 진짜 너무 춥네요. 미치겠어요. 와, 차 많다 여기. 차는 진짜 많아요. 여기 뒤에 보이시나? 차는 진짜 많아요. 네, 차는 진짜 많은데 콜은 뜨긴 할 것 같아요. 뜨긴 할 것 같은데, 아, 아무튼 이제 여기서 콜 뜨면은 또 콜 잡으면 되니까요. 네, 여기 조금 있어 볼게요. 네, 그러면은 콜 잡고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어입니다. 아우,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 일단 너무 추워서 콜을 아, 키우긴 키웠어요 이거. 어, 여기까지 가야 되는데 한 대략 아, 이거 얼마짜리냐? 사만 팔천 원? 갈게요. 가산동. 여기서 가산까지 한 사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찍히는 시간으로 한 사십 분 정도 나오는데 일단 갈게요. 어우, 추워서 더 못 쪼겠어요 콜을. 어우, 여기서 뭐 광교 가는 것도 이만 오천 원 나오고 성북동도 이만 원 뭐 이렇게 나오긴 하는데, 일단은 가산 넘어갈게요. 사만 팔천 원까지. 어우, 사만 원부터 키웠어요. 사만 원도 아니죠. 삼만, 이만? 아니다. 삼만 오천 원부터 키운 거구나. 삼만 오천 원부터 계속 키웠어요, 콜을. 일단 저거 갈게요, 가산. 어우, 너무 추워요. 어, 이쪽 아니다. 어, 이거 길이, 길이 어디지? 에? 일단 요거 갈게요. <laughs> 일단 길 좀 먼저 찾아야 되니까. 예. 일단 요거 가서, 가산 가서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어입니다. 여기 지금 가산이고요. 가디 쪽에 넘어왔어요. 어, 아까 전에 손님 내려드리고 일부러 영상 안 찍고 가디 쪽 넘어와서 콜 잡고 영상 켜려고 했는데 조용해요, 가디. 역시 주말에. 대룡 십삼 차에서 청라 삼만 오천 원, 독산동에서 정왕시장 삼만 원. 아, 뭐 없어요, 콜이. 오면서 그거, 그거 잡을까 했었거든요. 저기 어디야? 저기 어디야? 철산역 있는 데에서 저희 바람 가는 거 오만 원 잡을까 하다가 그냥 안 잡았고, 그것도 아, 이제 여기서 하나 주세요. 아, 청라, 청라 삼 호. 아, 십삼 차면 저기 독산동 쪽인데. 아, 근데 인간적으로 너무 추운데요, 날씨가. 집에 가고 싶어요. <laughs> 그리고 아, 아까 전에 저희 범박동에서 영종 가는 거 육만 원 하나 떠 있더라고요. 근데 갈 수가 없죠, 여기서. 택시 타도 이십 분 정도 걸리는데. 음, 아, 독산, 독산, 철산, 독산, 구로, 구로. 없어요. 큰 거 하나만 주세요, 그냥 아예. 근데 가산이 지금 오늘 토요일이라서 출근한 사람들이 없어서 술 먹는 사람들이 없을 거란 말이에요, 여기서. 근데도 왔죠, 저는. <laughs> 저거 응, 응암이라도 가야 되냐? 가야 되나? 아, 미치겠네. 입 돌아가지고 지금 입이 얼어서 말도 잘 안 나와요. 아무튼 아, 아까 전에, 아, 그리고 아까 또 그거 하나 잡고 싶었던 거 하나 더 있었어요. 문래에서 뜬 건데 송도 포인트로 오만 육천팔백 원. 착지가 힐스테이트 테라스긴 한데 오만 육천팔백 원 포인트면 그냥 가야죠. 착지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런 거. 아, 여기서도 그런 거 하나 안 주나? 한 송도 한 오만 원만 줘도 갈 텐데. 네, 아무튼 일단은 가디역 쪽 철산 십이 단지에서 왕길동 삼만 원. 음, 뭐 없죠. 뭐 없어요. 안양이라도 삼만 원, 평촌 삼만 원 주면 갈게요. 아, 우선은, 예, 그러면은 콜 잡고 다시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지금 아까 영상 끄고, 어, 콜 하나 들어서 일단 잡았어요. 예, 성산동 넘어갈게요. 여기서 성산동까지 막혀도 이십 분 정도면 가니까요. 일단 마포 성산동 일단 넘어갈게요. 성산동 가서 합정을 가든 어딜 가든 어차피 토요일이라서 업단가 없어요 오늘. 그러니까 후딱후딱 움직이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일단 성산동 가서 또 콜 잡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어입니다. 여기 성산동 손님 내려드리고, 어, 콜 하나 잡고 손님하고 통화하느라고 조금 늦었네요. 어, 오는 건 금방 왔어요. 한 이십 분 조금 더 걸렸고, 아, 일단 요거 잡았어요. 상록수. 요거가 사, 오에 올라와 있더라고요. 바닥에 있어서 오려면 가야지 해서 그냥 가격 올라서 잡았습니다. 오만 원으로. 여기서 상록수까지 사십오 분, 사십 분, 사십오 분. 신현리도 오만 원. 신현리 오만 원. 여기 신현리 뭐 길만 안 막히면은 뭐 금방 가긴 하죠. 신현리 어디냐가 문제긴 한데 우선은 안산 내려갈게요. 콜 또 들어오네. 합정. 뭐 콜이 크게 눈에 띄는 콜들은 없어요 아직. 확실히 토요일이라서 업단가들은 없고, 일단 요거 일단 상록수 내려갈게요. 상록수 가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상록수역 있는데 도착했고요. 한, 한, 한 오십 분? 사십오 분? 오십 분? 대충 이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솔직히 상록수역은 답 없어요, 여기. 어, 지하철 타고, 이게 지하철을 검색해보니까 안산역까지밖에 안 가요. 어, 정왕역까지 가려고 그랬는데, 일단 여기서 지하철 타고 중앙역으로 갈게요. 중앙역 가서 이제 집방향 쪽, 어, 집방향 쪽으로 인천 쪽 가는 걸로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어, 날씨가 신천동 이만 원에 신천동 안 간다. 금방 가긴 하는데 신천동 가기 싫어요. 아, 가는 게 맞긴 해요. 근데 신천동. <laughs> 신천동 차라리 목감이었으면 제가 갔을 거예요. 차라리 목감 이만 원 주면 가는데 여기서 목감이 매우 가깝거든요. 상록수에서는.
차라리 목감을 주지. 안산 일동, 신길동 휴먼시아. 음, 우선은 어, 중앙역 넘어갈게요. 그게 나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얼른 중앙역 넘어가서 다음 콜 잡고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중앙역 넘어와서 조금 있다가 콜 하나 잡았어요. 마포 갑니다. 마포대로 십일 길 오십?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어요. 오만 이천 원 가야죠. 네, 일단 그러면은 여기가 진짜 어딘지 모르겠어요. 일단 거리가 손님하고 거리가 한 일 점 한 몇 킬로 돼요. 그래서 추워도 이건 킥보드로 그냥 쏠게요. 아, 웬만하면 추울 때 킥보드 안 타는데 일단 요거 빨리 가야 되니까, 예. 우선 여기 마포 어딘지 모르겠지만 가서 영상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도착했어요. 공덕이네요. 착지 좋아요. 와, 뭐 이렇게 콜이 많냐. 다 추천이네. 오, 빨간색 쭉 깔려있는 거 보니까 이쁘긴 하네요. <laughs> 일단 여기에 공덕동 래미안 사 차. 이제 여기서 어디 가야 될까요? 이제 진짜 집 가고 싶어요. 이제 오늘 매출은 만족할 만큼 찍었거든요. 어, 티비랑 뭐랑 이런 거 다 하면 얼추 한 지금 한 사십만 원 가까이 찍었어요. 아직 정확하게 계산 안 해봤는데 얼추 그만큼은 찍었는데, 와우, 이거는 가야지. 이건 무조건 가야지, 이런 건. 아, 역시 프리미엄 기사님들이 안 계시나? 없어졌구나. 이제 여기서는 이제 인천 쪽 김포 안 가요. 이제 돈 잘 줘도 김포 가기 싫어요. 요 지난번에도 김포 가서 한번 꼬이고 어저께도 김포 가서 뭐야 딥슬립 했죠? 가기 싫어요 이제 김포는. 어우 춥다. 어우 점점 추워져요. 어, 일단은 예, 또 콜 잡고 인천 방향 쪽으로 가는 콜 좀 잡아보고, 진짜 이제 영종 뜨면은 다 잡을 거예요. 키로수 신경 안 쓰고. <laughs> 아무튼 이제 콜 잡고 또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여기 공덕에서 콜 하나 잡았어요. 반포 갑니다. 이만 칠천 원. 요거 키웠어요. 이것도 프리미엄 콜이라서 키워질까 싶어서 그냥 안 잡았더니 키워지네요.
그리고 이거 말고 지금 카카오 저 운양동 있잖아요. 운양동. 아, 진짜 저거 삼만 칠천 원까지 올라가지고 아, 잡을까 말까 엄청 고민했거든요. 근데 다행히 운양동을 버리고 이걸 갑니다. 운양동 버리고 반포 갈게요. 반포 가면 뭐 인천 하나 죽었죠. 지금 어, 콜이 매우 많아요. 기사님들이 추워서 일찍 들어간 건지 어쩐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일단 반포 넘어가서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아까 반포 잡았잖아요. 근데 거기가 경유지였고 지금 여기 떨어졌어요. 강남역 있는데 강남역인데 여기 도착해서 요금은 삼만 천 원으로 바뀌었어요. 요금은 삼만 천 원으로 바뀌었고, 아, 이제 인천 가는 거를 잡아야 되는데 방배에서 정왕동 삼만 사백 원. 음, 아까 반포 떨어졌으면 저거 방배를 잡았을 것 같네요. 근데 지금 여기서는 멀어서 못 잡고, 양재에서 작전동 삼만 오천 원. 저거는 가격 튀면 잡아야겠다. 그리고 마곡 이만 원. 네, 밑에까지 볼 필요 없고, 확실히 업단가들 많네요. 기사님들 일찍 다들 들어가셨나봐요. 날씨가 추워서. 야, 이거 가줄까요? 금액이 너무 좋은데. 우와, 계속 올린다. 미쳤다 이거. <laughs> 저도 미친 척하고 봉당한 내려갈까요? 아, 이거 택시 타고 가도 저건 무조건 남는 건데 얼마야? 육만 원? 오만, 오만, 오만 육천 원? 오만 육천 원에 봉담. 야, 가고는 싶네요 저거. 가고는 싶은데, 아, 아, 없어졌다. 이제 기사님들이 잡죠. 저 정도까지 오르면은 기사님들이 택시로 싸요. 수원 쪽이나 동탄 사는 기사님들은 안 잡을 수가 없죠. 삼십 분도 운전하는데 저 다음 가면은. 아, 근데 콜은 많네요 확실히. 의정부 세 콜 사만 원. 아, 콜은 많네요. 저, 와, 의정부 몇 개를 부른 거냐 이거. 안 잡히니까는 지금 개 여기저기 다 불렀나 보네요 저건. 음, 와, 서울숲에서 장안구청 오만 삼천 원. 야, 저것도 잘 줬다. 우리 인창동 이만 원 안 가죠? 아, 야, 콜 좋은 콜들 많네요 오늘. <laughs> 음, 우선은 저도 집방향 쪽으로 좀 움직이면서 콜을 좀 잡아볼게요. 그러면은 네, 또 콜 잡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나오다가요 콜 하나 잡았어요. 용산에서 뜬 건데 어, 가격이 너무 좋아요. 가양 가는데 <laughs> 사만 천 원이에요. <laughs> 안 잡을 수가 없더라고요. 이게 계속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잡았고요.
아, 이런 거 안 가고. 네, 그러면은 일단 가양 넘어갈게요. 네, 그럼 가양 가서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가양역 있는데 도착했고요. 중간에 발산을 들러서 왔어요. 발산역 들러서 와서 요금은 사만 팔천 원으로 바뀌었고요. 아, 이제 음, 발산에서 잠실도 있고, 이건 뭐야, 원당. 아, 이제 진짜 인천 가야 되는데 이제 큰일 났네. 아, 이제 진짜 인천을 가야 될 때가 됐어요. 아, 이제 여기서는 이제 김포, 구례, 마산 주면 갑니다. 어, 마산, 구례, 풍무 이쪽은 가도 돼요. 이제 가면은 버스가 슬슬 다니고 공철 시간에 얼추 아다리가 맞으니까, 아니면 풍무, 풍무 주면 그때 어저께 간 찜질방 가서 또 자도 돼요. 자고 가도 되고 거기 따뜻하더라고요. <laughs> 어, 향기로, 여기 향동동인데 향기로면은 여기서 마산동 삼만 원, 저거 한 사만 원? 사만 원? 되면 가야 될 것 같고. 와, 효창공원역에서 을왕리 사만 원 안 가요. 을왕리, 아우, 을왕리 가면, 지금 을왕리 가면 얼어 죽어요. 아무튼 여기까지는 잘 왔고요. 예, 또 이제 콜 잡게 되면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어입니다. 그래서 또 콜 바로 잡았어요. 이거 한 세네 번 키운 거거든요. 백석 이만 구천 원? <laughs> 아, 오늘 업단가 잘 나오네요. 여기서 백석까지 진짜 빨리 쏘면 한 십오 분? 이십 분도 안 걸리죠, 백석은. 우선은 요거 손님한테 얼른 이동할게요. 거리가 한, 한 칠팔백 미터 돼서, 아, 어우 추워. 빨리빨리 걸어야지 그나마 몸에 체온이 올라가서 따뜻해져요. 아, 일단 백석 넘어갈게요. 백석 갔다가 뭐 콜 없으면은 백석에서 저기 상암 가는 버스가 네 시인가? 아니면은 네 시인가 다니나? 아무튼 아니면은 그냥 백석에서 오늘 많이 탔으니까 그냥 공항버스 한 만 원 주고 타서 인천공항 가서 집에 가도 되니까요. 우선은 백석 넘어가서 예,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백석 도착했고요. 어? 청라 있다, 주교동에서. 에이, 없어졌다. 에이, 없어졌고 지금 여기거든요. 아, 나 왜 반대로 가고 있지? 아, 아, 정신이 없네. 정신이 없어. 음, 오, 고강동에서 역삼 청라, 아, 인천 하나 안 줄까요, 여기서?
이거 잡을까? 아, 택시비 두원빌이 어딘지 모르겠지만 칠 킬로미터 택시 타면은 한 칠, 팔천 원 하고 집에 편안히 갈 수는 있죠. 가면은 딱 도착하면은 버스 다니고 집에 편안하게 가고. 아, 일단 저 조금만 볼게요. 조금만 키울 수 있으면 키워서 가는 게 좋으니까 일단은 여기 길가 쪽으로 나가서 택시를 앞에 두고, 어? 뭐야, 나 또 왜, 나 왜 이렇게 오늘 정신 못 차리지? 에? 이거 왜 이래? 어, 맞다. 아, <laughs> 네, 아무튼 저거 만약에 청라, 어이, 없어졌다, 이씨. <laughs> 네, 아무튼, 아, 이제 여기서 인천 뜨는 거 잡거나, 아, 가자. 프리미엄으로 떴네요. 요거 갈게요. 네. 예, 손님 통화 좀 해보고요. 기다려 주실 수 있나 확인하고, 예. 그러면은 청라 가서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예, 여기 이제 청라 후반 도착했고요. 뭐야, 이거 왜 이래? 응. 예, 청라 후반 도착했고요. 이제 끝이에요. 더 못하겠어요. 힘들어요. 그리고 아까 전에 첫 번째 골 영원이었잖아요. 그거는 금액 팔만 원이고요. 네, 확인들 하시고, 오늘 매출, 팁, 뭐 이런저런 거 다 해서 오십, 오십 몇만 원 돼요. 예, 정말 많이 찍었어요. 이게 오늘 이렇게 찍을 수 있었던 이유가 하나예요. 날씨가 추워지면서 기사님들 일찍 들어가신 거. 그리고, 어, 오늘의 키포인트 콜은 아까 안산 갔을 때, 안산 갔을 때 저기 공덕 가는 콜, 프리미엄 콜, 그거 한 방으로 매출이 확 뛰고 거기서 빠르게 빠르게 프리미엄 콜 연계로 많이 다녔죠. 예, 택시도 타고 해가지고 오늘 택시 세 번 탔죠. 세 번. 첫 번째 탄 게 판교에서 저기, 저기 어디야? 아무튼 판교에서 저기, 저기 시흥동, 저 금토동 가는 거. 그때 택시비 한 오천 원 나왔고요. 그리고 또 뭐, 뭐, 어, 아까 저희 강남에서 용산 갈 때 택시비 그것도 한 만 원 나왔어요. 만 원 조금 넘게 나왔고, 그리고 아까 여기 오는 거, 네, 백석에서 저기 어디냐, 백석에서 저기, 저기 주교동 가는 거, 그것도 택시비 한 구천 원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택시비만 한 이만 오천 원 썼네요. 많이 썼네요, 택시비. 그러고 보니까. 거기에 이제 아까 전에 낮에 콜 타고 뭐 판교 이동하고 버스 타고 뭐 지하철 타고 한 것까지 뭐 이것저것 다 하면은 대략 오늘 교통비 한 삼만 원 정도 썼네요. 그래도 교통비 삼만 원 정도 쓴 거는 오늘 팁 받은 걸로 다 커버가 되고도 남으니까 네, 매우 만족하는 날이네요. 진짜로 오늘은 콜 하나도 안 켰었네. 뭐 켜도 큰 의미는 없지만 이제 오늘 저는 여기서 마감하고요. 아, 요 택시비 콜 하나 탈까요? 가정동에서 검암이지구. 근데 검암이지구 힘들어요. 검암역까지 멀어서. 아, 이제 오늘은 여기서 마감할 거고요. 네, 영상이 오늘 상당히 길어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보시는 분들이 몇 분 안 계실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네, 아무튼 그렇고요. 아, 오늘은 진짜로 날씨가 추워서 기사님들 일찍 들어가시면서 열두 시 넘어서부터 업단가들이 많았어요. 진짜 확실히 많았어요. 눈에 띄게. 아, 그랬고 아무튼 내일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어요. 지금 영상 편집도 하나도 못 해가지고 이제 집에 가면서 계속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예, 뭐 서, 잡설이 길었네요. 예. 그러면은 오늘 여기서 진짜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영종 뜨지 않는 한 더 안 잡습니다, 콜. 예. 그러면은 여기서 마감할게요. 다들 수고들 하셨고요. 내일 나올 수 있으면 못 나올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러면은 예, 수고들 하셨고요. 예, 안녕히 계세요. 진짜 힘들어요. 저 죽을 것 같아요. 안녕.